님 슈퍼챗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땡이님.
똥 물결표 컨텐츠 잘 보고 있습니다. 물결표 항상 장 건강하시라고 휴지갑 지원합니다.
아이고 반땡이님 휴지가 아이고 똥. 아이 감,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반땡이님이 그냥 커피값 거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갑자기 휴지값이라고 하시지? 보고 있으.
비데 씁니다. 비데. 휴지값 사과하세요. 반땡이님. 말씀 정정하세요. 비데, 비데. 뭔 요즘 누가 휴지를 씁니까? 화장실 한두 번 가는 것도 아니고. 예?
사장님.
어, 예?
사장님 방송도 안 키고 피곤하시면 주무세요. 저 방송 열심히 하고 있을게요. 사장님 직원을 믿으세요.
아니, 아니 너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무례한 말을 봐가지고 아무리 오천 원을 후원했, 후원했다고는 하지만, 예? 아무리 오천 원으로 유료 멘트를 한다고는 하지만 휴지값 좀 너무 긁히는 멘트 아닙니까? 비데 쓰시잖아요.
아니 저는 괜찮은데 왜 사장님이 제가 긁혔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하루에 화장실을 몇 번을 가가지고 싸지르는데 휴지로 저게 버텨지냐고. 헌다고 피나요.
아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고 나가세요 사장님.
비데를 쓰는데, 예? 아무리 오천 원이어도 뭐?
그냥 아니 그냥 오늘 좀 쉬시라고요.
휴지값? 휴지값?
제발.
치열님 슈퍼챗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비데 관리 렌탈, 비데 렌탈비 지원금.
비데 렌탈비 지원금.
아, 이렇게 나와야지. 예? 현실적인 지원이 있어야지. 휴지? 휴지? 야, 휴지는 너무했다 진짜.
아,
휴지는 선 넘었네요. 아, 빠른 사과 인정합니다. 반땡이님 죄송합니다. 휴지는 선 넘었네요. 좋습니다. 이런 빠른 사과하는 모습 <laughs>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니, 자, 이게 내가 갑자기 생각나서 그런 것도 있는데 진짜 우리 시청자의 의견을 한번 들어봅시다. 인간적으로 정말로. 자, 어쨌든 자, 봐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직원 복지 왜 이래, 왜 이래요. 자, 이거 혹시 아니다. 나한테 지금 보내준 거 있지 않나? 어, 그래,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어, 나한테 있어. 내가 보내줄게. 그 사진을 크게 띄워줘서 보여줘요. 야, 나 진짜, 예? 자, 여러분들 이, 이 지금 썸네일 보면서 뭐 느끼는 거 없습니까? 진짜 미친 듯이 촌스럽지 않아요? 미친 듯이 촌스럽고 미친 듯이 어, 어설프고 이건 무슨 뭐 사십 대 아줌마가 만든 그, 그런 썸네일 마냥 사십 대 아줌마가 오, 내가 컴퓨터를 배웠지. 내가 오늘 학원 가가지고, 응? 아니 저기 오늘 도민센터 가가지고 컴퓨터를 배워왔지. 내가 오늘 유튜브 배웠으니까 컴퓨터 배운 걸로 썸네일 만들어야지. 뭔가 촌스럽지 않습니까?
이쁘다고 하시잖아요 지금 김태섭님.
지금 이쁜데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저거야.
예 감사합니다. 데이비드님 감사합니다.
그냥 있잖아. 자기 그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들이야. 자기 딸, 딸내미가 뭘 하면은 그냥 뭐라도 하면 딸내미가 방구 한번 뽕 끼잖아. 아이고 우리 딸내미, 아이고 방구 꼈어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트름을 했어. 아이고 우리 딸내미 트름했어요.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야, 이거 봐. 너무 너무 그냥 예? 아니 심지어 자기는 캠이 있어요. 자기는 캠이 있는데도 자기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깔끔한 사진으로 쓸 생각을 안 하고 자기가 방송한 거를 캡처해가지고 오려나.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사장님, 그, 아니, 근데 잠깐만요.
이게 말이 돼?
근데 있잖아요. 사장님, 저 억울한 게 있어요. 그 사진은 제가 잘못했어요. 저 이게 화질이 안 좋으니까.
이 화질이 저게 뭐야? 예?
화질이 다 깨진 건 인정할게요. 그거는 인정할게요.
피처폰, 피처폰에 있는 사진 가져왔어요?
아니, 근데 사장님이 뭐, 아니, 사장님이 뭐, 저는요, 너무 억울한 게요. 자, 이거 댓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증거사진 제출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사장님이 어제 긁히셨거든요, 이거에 많이. 자, 이거, 이거, 이거 보이시죠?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로.
금손 훗? 이거. 이것도 엄청 뭐라 하셨어요. 이것도 촌스럽다부터 해서 여기 댓글이 달려있잖아요, 여러분.
뭐 너무 좋죠.
자, 댓글 하나 보겠습니다. 뭔가 썸네일만 보면 존스님 채널 보는 것 같음. 키키키.
<laughs> 나 진짜 이거, 이거 부계, 자기가 부계정으로 쓴 거야.
키키키키.
이거 자기가 부계정으로 쓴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걸 제가 왜 부계정으로 써요?
이거 내가 뭐라고 하니까, 내가 뭐라고 하니까 자기가 부계정으로 썼어 벌써 지금.
제가 이거 보내줬을 때 열두 시간 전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까봐 미리 설계한 거지. 이거, 이거 자기 부계정이야 이거.
아닌데 우기지 마세요. 지금 보면은 뭐 에, 내 시청자 아니야.
아마빠 난 처음 보는 사람인데. 난 처음 보는 사람인데.
시전하지 마시고. 예?
<laughs>
비슷하구만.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보기엔 다 비슷하다고 하는데 왜? 왜 본인만 인정 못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이게 썸네일이 퀄리티 자체가 다른데 무슨 뭐, 예?
비슷, 아니 근데 비슷하다고 하시잖아요, 느낌이.
아니 안 비슷해요. 안 비슷해. 이제 퀄리티가 다른데 내가 얼마나 개빡치게 만드는데 썸네일을 얼마나 열심히 만드는데 배경을 이제는 이런 거 그거는 그런 거 쓰지 말고 좀 저런 거 써요. 저런 거 그 뭐 게임 배경 써요. 게임 배경.
싫어요. 말 안 들어야지?
아니 내가 얼마나 썸네일 얼마나 깔끔하게 만드는데 열심히 만드는데 이거 봐 되게 잘 만들잖아. 썸네일 봐 이제 깔끔하잖아.
이거 그냥 대충 만든 거 봐라.
아 퀄리티가 달라 퀄리티가.
그냥 까만 화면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글씨 그냥 흰색으로 이렇게 탁.
아니 진짜 여러분들 이게 맞습니까? 이게 맞아요? 진짜 예? 퀄리티가 다른데? 예?
이게 뭐가 퀄리티가 있어요.
거의 무슨 뭐 그냥 저기 뭐 동네 주민센터에서 아줌마가 어떻게 어설프게 배워와가지고 아이고 내가 유튜브를 배웠으니까 오늘 썸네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이거는 그냥 발로 해도 이렇게 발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마우스 만들어도 어, 할 수 있겠구만. 무슨 우리 집 고양이도 이거보단 잘 만들겠다.
거의 그 느낌이잖아. 그 느낌이잖아.
예?
진짜 이 그런 거랑 다른 그 같습니까 내가? 진짜 어제 하루 종일 진짜 몇 시간 동안 이 얘기를 했는지 진짜 이게 안 돼.
아유 진짜 그냥 아주 그냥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 같아.
급이 달라, 급이 달라.
벽에다 대고.
글씨의 퀄리티 봐요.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배경의 퀄리티. 그냥 사람이 센스가 없어.
오늘 잘 지내셨어요?
난 진짜 여자 직원이라 그래가지고 이런 거 되게 잘할 줄 알았어.
예, 오늘 저는 게임 방송 잘하고 있습니다.
응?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진짜 여자 직원이어가지고 내가 여자라면 이런 거 잘하겠지.
당근 안 흔들게요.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내가 진짜 남자 직원이었으면 이런 거 못 하겠는데.
그냥 아주 벽에다 대고 그냥 얘기하는 것 같아.
아유 진짜. 왜 월드보스나 가요?
이럴 거면 내가 손가락 피고 좀 여기다가 손바닥에다 저는, 어, 혼자서 대화하지 사장님이랑 대화를 왜 해?
월드보스나 지금 보스 시간 됐네. 월드보스 안 가요? 월드보스? 네, 빨리 월드보스 가라고. 월드보스. 아니 갔어 안 갔어?
사장님이랑 대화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내가 손가락이랑 얘기하지.
월드보스 갔어 안 갔어? 월드보스 가라고.
안녕하세요 우리 사장님.
월드보스. 지금 월드보스 떠 있잖아. 글레바 가라고 떠 있잖아.
어우, 우리 사장님이 아주 그냥 오늘 건강해 보이시는 게 응가를 잘하게 생기셨네요.
말을 안 들어 말을. 아니 월드보스 가라니까 선생님. 선생님 월드보스 가시라고요.
예, 저는 아까 응가했습니다, 사장님.
와, 나 미치겠네. 아, 그렇게 안 가네.
괜찮아요. 너무 좋고요.
아니 월드보스 안 가요?
지금 배가 시원한 게 아주 쾌변을 잘한 것 같아요.
케이크 안 키울 거야? 야, 진짜 게임에 대한 애정이 없어.
사장님 얼굴도 낯빛이 너무 좋으시네요.
여러분 이런 사람입니다. 동네 사람들 이런 사람입니다. 월드보스도 안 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월드보스도 안 가는 사람이에요. 동네 사람들.
어, 월드보스, 아! 아, 월드보스 놓쳤잖아요, 사장님! 어, 입장 가능이다.
월드보스 놓치긴 뭘 놓쳐. 지금 찍으면 갈 수 있는데 지금 글레바 위에 떠 있잖아.
어휴.
미니맵 옆에 떠 있잖아. 아 진짜 월드보스를 안 가.
아, 맞습니다.
월드보스를. 이런 건 가져야지. 아 맞아. 지금 제 목소리가 좀 잘 들리나요? 좀 소리 좀만 크게 키울까 내 거?
조금만 더 키울까요?
마이크를? 아 마이크 마이크 내 거 조금만 더 키워봐요. 그 모니터링 할 때 보니까 내 목소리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살짝만 키워요. 너무 많이 키우지 말고.
네. 좀 키웠어요.
예, 예, 예. 하나 둘 하나 둘. 어, 잘 들리시죠 이제? 예, 결론은 그겁니다. 이제 그냥 그 좀 저랑 다냥이님이랑 저 이렇게 좀 비슷하다고 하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아니, 결론이 왜 그렇게 나요?
사람이 이제 그 미술 전공했습니다.
예? 뭐 미술을, 무슨 미술을 전공해요, 사장님이.
저는 센스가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는 진짜 그 뭔가 이제 좀 아줌마 느낌의 이제 썸네일 이렇게 보는 눈도 없고 색깔 보는 눈도 없고 여자친구는 센스가 너무 없어요.
누가 봐도 미술 전공 안 했게 생겼구만. 예?
자, 어쨌든 뭐 여러분 그렇다는 겁니다. 예. 뭐 오셨을 때 뭐 좋아요라던가 채팅 같은 거 이제 좀 많이 참여 좀 많이 해주세요. 저는 이제 좀 쉬러 가겠습니다. 롤이나 한 판 해야겠다.